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전에부터 저도 많은 얘기를 들었는데 오늘 뉴데일리 경제신문에서 단독으로 특종으로 올라왔는데 삼성전자 평택캠퍼스 피파이브가 팔월 이십일일경 현장 인력 배치를 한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오늘 그런 얘기를 한번 좀 살펴볼 건데요. 근데 뉴데일리 경제신문을 잘 읽어보시면은 뭐 연도라든가 그 다음에 어, 페이지에 대한 구분이 좀 잘 안 돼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런 것들은 제가 다 정리해서 올려놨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는 세계 최대 메모리 반도체 클러스터입니다. 몇 총 부지 면적은 이백팔십구만 제곱미터인데 팔십칠만 오천 평. 여의도 면적하고 얼마 차이가 나냐면 여의도 면적이 이백구십만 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삼성이 이백팔십구만 만 제곱미터, 약 삼천 평 차이밖에 안 납니다. 뭐 축구장 사백 개라고 이렇게 비교를 하고 피원, 피투, 피쓰리는 완전히 풀가동 중이고 피포의 일부도 가동을 시작했고 나머지도 지금 내부 마감 공사를 합니다. 그리고 여섯 개 이상의 요렇게 지금 표현이 돼 있는데 이 표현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한동안은 뭐, 어, 피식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뭐 칠 공장, 팔 공장 얘기까지 나오고 뭐, 어, 백신 공장까지도 이렇게 뭐 추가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는데 그런 것들은 다 지나간 얘기고 지금은 이제, 어, 피포에 이제 마, 어, 마감 공사가 덜 된 부분하고 피파이브가 공사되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한번 살펴보면 이십오 년 팔월 말, 팔월 말 평택 캠퍼스 내 피파이브 공장 건설을 본격화할 예정이다. 그래서 팔월 이십일일경 안전관리, 그 다음에 기초공사를 위한 현장 인력 배치 계획이 잡혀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여기에 대해서 좀 저도 들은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협력사를 통해서 소수의 인원이지만 저 벌써 며칠 전부터 음, 칼럼이라든가 이런 거 정리하는 인원이 들어와 있다. 그리고 제가 현장을 몇 번 가봤더니만 많은 장비는 아니지만은 뭐 청소하는 이런 장비들이 나와 있는 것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에 중단되었던 피파이브 공사 재개, 그러니까 신문에 보면 이십삼 년에 중단됐다 그러는데 이십사 년 이월 말에 삼성중공업에서, 아, 삼성물산에서 공문을 내렸습니다. 공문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작년 한 오, 육월까지는 삼성엔지니어링에서는 공사를 했었어요. 그러고는 셧다운이 된 겁니다.
네, 그런 얘기들을 제가 지금 사진이나 이런 걸 통해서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피포, 피파이브 공사의 배경과 의미. 이천십오 년부터 피원이 시작이 됐습니다. 여섯 개 팹이 순차적으로 건설 중입니다. 피원, 피쓰리는 완전히 가동 중이고 피포와 피파이브는 어, 그 뭐 반도체 경기가 조금 뭐 이렇게 되면서 이십삼 년부터 하여튼 슬로우 다운이 걸리고 이십사 년도에 이제 셧, 셧다운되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었죠. 그리고 평택 캠퍼스의 이제 피포의 특징은 육 세대 원씨 D램 생산 라인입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에는 낸드 플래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phase 투는, 어, 하이브리드, 어, 저기, 그 파운드리로 지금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포에이치라고 그러죠. phase 원은 낸드 플래시와 D램을 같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hase 쓰리는, 어, 올해 상반기에 공사를 마쳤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저한테, 어, 현장에서 알려주기는 유월 십일부터인가 반도체 장비가 입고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phase 포는 칠월 십팔일, 칠월 십칠일 날 이재용 회장님이, 어, 대법원에서 무죄 확정을 받았죠. 그리고 이월, 칠월 십팔일 날 삼성물산, 삼성 이엔에이, 삼성중공, 어, 엔지니어링이죠. 그리고 삼성중공업 등 마감공사 입찰 계약이 이루어졌죠. 이게 거기에 올라왔죠. 어, 저기 그 전자공시에 다 떴죠. 그리고 phase 투는 파운드리 라인인데 마감 공사 중 이십사 년 삼월 말에 셧다운 됐습니다. 파운드리에서 메모리 반도체로 이걸 변경한다는 기사도 여러 번 나왔지만 아직까지는 결정된 바는 없습니다. 자, 이게 피포입니다. 피포. 그래서 여기를 가장 먼저 시작을 했죠. 피포에이치 phase 원이라서 원래는 피포에프 플래시 메모리에다가 하이브리드 팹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저거는 지금 가동 중이고, 그리고 이제 phase 쓰리는 어, 오월 말에 공사가 끝나서 유월에 검측이 들어가고 유월 십일부터 반도체 장비가 들어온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요 동쪽 라인에 이제 phase 투는 파, 어, 파운드리 라인입니다. 이게 피쓰리하고 연결이 돼 있는데, 뭐 신문 기사에는 이 파운드리를 없애고 메모리로 한다고 하지만 아직까지 구체적인 것은 없습니다. 제가 어, 삼성 관계자의 들은 얘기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phase 포가 지금, 어, 칠월 십팔일 날 이제 삼성물산, 삼성 이엔에이, 삼성중공업이 전자공시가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얘기는 피파이브입니다. 피파이브의 특징은 뭐 신문에 보면 차세대 이 나노 이하 선단 공정 파운드리 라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제가 관계자한테 얘기를 들어보기는 어, 메모리로 갈지 파운드리로 갈지는 아주 확정된 건 없지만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팹으로 갈 것 같아요. 일부는 파운드리, 일부는 메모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반 정리까지는 끝났습니다. 이제 피에이치 파일이라 그랬죠. 다 끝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어, 그 이제 많은 칼럼들이 수만 톤이 들어와 있죠. 피포 공정보다 복잡, 뭐 규모는 큽니다. 사이즈가 더 큽니다.
그래서 이 공사가 지금 시작되는 거 보면 수익성 회복이라든가 고객, 이제 파운드리 같은 경우도 테슬라하고 계약이 되면서 파운드리 이제 회복의 조짐이 좀 보이는 거죠. 자, 이게 피 파이브입니다. 피 파이브. 이게 작년 한 사월 뭐 그때쯤 찍은 사진을 제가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피 파이브가 들어갑니다. 여기 복합동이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피 식스가 들어갈 예정이죠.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일호사이는 현재 십오만 사천 볼트 변전선, 삼성전자 내부 변전소인데, 여기 타워 크레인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는 여전히 서 있습니다. 이제 사무실에도 보입니다. 그린도 이제 폐수 처리장, 여기는 이제 정수장인데, 여기는 코오롱 글로벌에서 하다가 지금 중단됐죠. 그리고 씨디씨 물류창고도, 어, 사실은 철거 건축 허가가 났습니다. 여기 지하공사는 지금 여전히 좀 이루어지고 있고, 이쪽에는 폐수 처리장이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시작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소식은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피 파이브는 이렇게 이제 피 원에서부터 피 포까지는 이렇게 이 층 팹입니다. 그래서 이 층에 클린 룸이 이렇게 해서 네 개로 나눠져 있었는데, 한동안 이제 오 공장, 육 공장을 이렇게 사 층 팹으로 해서 클린 룸이 여덟 개 들어갈 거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관계자한테 직접 들었습니다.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층 팹으로 갑니다. 왜 그러냐면 삼 층을 마무리, 삼 층으로 해서 피 파이브, 피 식스를 마무리할지는 모르겠지만 용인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로 넘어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최근에 이제 우리 지역에 이제 커뮤니티에 올라온 그걸 보면 여기에 보면 피 파이브, 피 식스가 육백육십이 미터에다가 폭은 백구십사 미터, 이건 변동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생산 클린 룸이 칠 점 이만 평이라 그래요. 그런데 용인의 와이 원 팹이 거기가 삼 층 팹인데 칠만 팔백 평입니다. 거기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삼 층으로 간다는 얘기가 신빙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피 파이브는, 어, 사 층은 잊어버리시고 삼 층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운드리 적자 탈출, 테, 테슬라하고 백육십오억 달러, 이십이조 팔천억의 규모의 파운드리 계약을 했죠. 그래서 이제 테슬라하고의, 어, 어떤 관계인지 그것도 제가 유튜브에 좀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이 나노급 선단 공정에서 첫 대형 고객사를 유치를 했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이 테일러 팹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그 파운드리 뭐 수율이라든가 이런 것을 적극적으로 하겠다, 이재용 회장하고 협의를 마쳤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삼 나노 이하 공정에서 수율 문제로 참 어려움을 겪었지만 최근에, 어, 지플립, 어, 세븐에서 그래도, 어, 저 엑시노스 이천오백을 넣으면서 약간의 이제, 어, 삼 나노도 조금, 어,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반도체 이제 투자 전략의 변화가 조금 있죠. 과거에는 메모리 경기 침체로 인해서 피포, 피파이브 공사가 뭐 전면 중단, 뭐 슬로우 다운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은 현재는 이제 메모리 시장이 회복, 파운드리도 수익성 개선의 조짐이, 조짐이 보여서 공사 재개 및 신규 투자를 확대를 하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내내 협력사 수주 확대와 장비 발주 본격화가 예상됩니다. 근데 요거는 이십오 년이라기보다는 이십육 년이 되겠죠. 이십오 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피포의 이제 phase 쓰리 같은 데는 이제 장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협력사들의 이제 수주 소식이 계속 나올 것이고, 피파이브나 이런 데는 리드 타임을 생각해서 내년에 그런 것들이 이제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제 예상이 됩니다. 향후 전망을 한번 살펴볼까요? 피포와 피파이브 라인이 동시에 추진됨에 따라 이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피포의 이제 phase 포와 또 나중에 또 피투, 어, phase 투가 또 내부 마감 공사가 시작되겠죠. 피파이브 라인이 이제 공사가 시작하면 외부 칼럼이 올라가고 내년 하반기 정도에는 내부 마감 공사하고 피포의 이제 마감 공사 겹칠 때 인원이 가장 많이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삼성은 메모리와 또 테슬라에서 파운드리 자신감을 얻었기 때문에 투트랙 전략을 이제 아마 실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경기도 반등을 하고 테슬라라는 아주 빅테크 기업의 대형 고객사를 확보를 했고 반도체 투자 속도는 더욱 가속화될 가능성이 크죠. 플러스 이재용 회장이 이젠 사법 리스크에서 완전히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는 속도를 늦출 수가 없습니다. 업계 관계자의 분석을 보면 이제부터 하반기 삼성전자의 공격적, 어, 투자 확대 국면이 본격화될 것이다. 원문을 한번 볼게요. 피포와 비슷한 시기에 피파이브 기초공사를 위한 인력이 배치될 것이며 공사가 본격화될 것이다. 내년 중 피파이브에 대한 협력사 수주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그건 삼성전자가 반도체에서 부진한 성과를 내며 투자 속도를 조절했지만 최근 대형 고객사 유치, 그러니까 결국은 이, 이 파운드리에서는 테슬라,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 반도체, 에이치비엠에서는 엔비디아의 콜 통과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하반기에 삼성전자의 전망을 밝게 하고 있다는, 어, 사실입니다. 그래서 핵심 요약을 이제 한 줄로 이제 평가를 해본다면 삼성전자는 평택 피포, 피파이브 재투자를 통해서 메모리와 파운드리 양측 모두를 강화하면서 반도체 시장에서 본격적인 반등을 꾀하고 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수많은 소식들이 들려왔었는데 아마 이걸 전체적으로 종합한 소식이라고, 어, 할 수 있습니다. 저한테도, 어, 서울에 있는 신문사 기자들이, 어, 가끔씩 전화가 오고, 어, 이 카톡이 와서 소식을 알고자 할 때 참 많습니다. 하여, 어, 삼성을 응원하고 평택 캠퍼스, 고덕신도시, 어, 평택의 어, 경기가 나아지기를 바라는 모든 분들에게 가장 소운, 좋은 소식이라고, 소식이라고 지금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고덕달팽이는 삼성전자와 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